네, 다시 한번 그 부분 좀 알려주시겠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저희가 적혀 있어요.
아하하.
전체를 끌려면은
두 번. 턱턱.
두 번이 저는 on이고 off거든요.
아하. 음,
그래서 요거를 두 번 이렇게 선풍기가 작동되고, 라이트를 켜려면은 2초간 꾹 누르고 있으면 라이트가 켜지고요.
음, 음,
라이트 밝기 조절은 리모컨으로 밖에 안 돼요, 2단계로는.
음, 음,
그리고는 한 번씩 터치할 때마다 바람 세기 조절되기, 그리고 끌 때는 두 번.
음, 음,
이렇게 하면 꺼지는 게 되는 거고, 리모컨을 통해서는 이렇게 3시간, 6시간 타이머를 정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타이머를 정해서 사용하시고, 리모컨도 가지고 다니면 잊어버릴 염려가 있으니까 저희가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자석을 부착을 해서 리모컨이 쉽게, 아니요, 지금 제가 여기 부착되기 전에 나와서 그런데, 이렇게 한번 부착해 보시면은 손으로 자력이 당기는 힘이,
음, 음. 좀 약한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괜찮아요? 어. 근데 이거 배터리는 어느 정도 나갑니까? 몇 암페어짜리예요?
배터리는 이게 배터리, 요거 배터리는 총 4000mAh고요.
이거, 예. 4000이면은 7000, 크레모가 7400이고 74,000.
이번에 플러스 나와서 7000원 나온 거고, 네네네, 이전에 네, 4000이고, 저희가 테스트 1단으로 틀어놨을 경우에는 보통 15시간에서 20시간 가까이 가더라고요.
예전에 6000이었지. 이거 4000. 그러면은 시간이, 예, 네. 현재 소비자 가격은
현재 소비자 가격은 저희가 3만원 후반에서 지금 행사가랑 다르게 4만,
실질적으로 나중에 판매할 가격이
실질적으로 저희도 이제 고객들 이제 출시한 지 얼마 안 됐으니 좀 반응을 봐야 되겠지만, 현재 상황으로는 4만원 초반으로 세팅해 놓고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4만 세바.
네네네.
근데 크레모아랑 비교해 봤을 때는 가장 큰 거는 리모컨이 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위에다 걸어놨을 때 이런 식으로 딱 걸어놨을 때 이게 이제 멀리 손을 댈 필요 없이 리모컨을 작동할 수 있다라는 거.
어디 뭐 할 필요도 없이, 네, 리모컨으로 작동, 네네, 리모컨을 작동할 수 있다.
음,
근데 수신부가 여기 전원 부위가 수신부라서 이쪽이랑 좀 많이 벗어나지만 않으면은, 저희가 지금 바닥에 저기 남자분 뒤에 서 계신데 저기서도 리모컨이 작동이 먹거든요.
음, 음, 음. 텐트 안에서는 될 거다.
네네, 네네네네.
그래, 보조 배터리가 있고.
요거는 보조 배터리.